자, 얼마 전에 체이서즈 오픈 베타 테스트를 해가지고 제가 리뷰를 올렸습니다. 그때 이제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다. 하지만 잘 나오면 좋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. 근데 그 체이서즈 2월 말에 벌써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. 정확히 25년 2월 27일 정식 출시가 되고요. 지금 열심히 개선을 하고 있다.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거 좀 반응이 많이 안 좋기도 하고 제가 봤을 때도 좀 고칠 부분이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좀 더 많이 미룰 줄 알았는데 의외로 원래 2월 중에 오픈한다고 했었는데 2월에 딱 바로 정해진 날짜에 오픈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개선 사항들이 어느 정도 있다 해가지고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최대한 많이 고쳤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좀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, 보시면은 이제 단일 액션 중심 플레이에서 벗어나 더 빠르고 호쾌한 hack and slash 전투로 개편을 했습니다. 해가지고 지난번에 저희가 체이서즈를 리뷰를 해봤을 때는 몬스터가 너무 없었죠? 몬스터가 막 한 마리씩 나오고 막 두 마리 그 정도밖에 안 나왔는데 hack and slash의 그런 맛을 어느 정도 느낄 수 있게 바뀔 것 같아요. 그리고 UI도 최적화를 좀 했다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좀 나와봐야 알 것 같고, 캐릭터 모델링이 좀 좋아졌다. 비주얼을 업그레이드 했다. 그래서 지난번에 저희가 이 체이서즈 봤을 때는 턱이 너무 뾰족해가지고 좀 아니다 싶은 그런 느낌이었죠. 모델링도 조금 뭐 못생긴 느낌도 좀 있고 턱도 너무 뾰족하고 이거는 분명히 좀 고쳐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과연 어떻게 고쳤을지 좀 밑에서 또 구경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밸런스도 좀 조정을 했습니다. 전투랑 성장 시스템이 조절이 됐다고 하니까 이것도 게임이 나와봐야 알겠죠? 자, 그래서 이 모델링이 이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. 기존 게 좌측, 그리고 변경된 게 우측이에요. 기존에는 전체적으로 이제 뭐 턱도 뾰족하고 캐릭터도 얼굴이 좀 눌린 듯한 그 느낌. 지금 뭔가 이제 좀 더 귀여워진 것 같아요. 캐릭터 자체가. 그죠? 원래는 뭔가 좀 턱을 인위적으로 좀 너무 가파르게 이렇게 깎아놨는데 지금 볼살을 좀 추가하면서 캐릭터가 좀 더 동글동글하게 귀여운 느낌으로 변했어요. 그리고 전투도 여기 보시면은 다수의 몬스터들을 잡는 이런 모습으로 바뀌었죠. 이거는 뭐 사실 몬스터 숫자의 문제보다도 결국에 우리가 실제로 게임을 했을 때 얼만큼의 그 타격감이나 그런 호쾌함을 느낄 수 있는가, 뭐 그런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사실 뭐 단순히 숫자가 많아졌다, 개선의 여지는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이것만으로 와 벌써 재밌겠다 그런 생각이 들지는 않겠죠. 엄청 많습니다. 마치 이제 트오세 같아요. 그죠? <laughs> 트오세처럼 몬스터들이 엄청 많이 몰려옵니다.
얘네들을 상대로 이제 뭐 hack and slash 전투 그런 맛을 내겠다, 뭐 이런 느낌인데 일단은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전예약 시작했고 스팀 버전도 있습니다. PC 버전도 이제 스팀으로 같이 나온다고 하니까 2월 27일에 오픈을 했을 때 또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스팀에서도 사실 여기 스팀 페이지에서도 조금 이제 내용을 더 볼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중에서 하나가 요거 여기 보시면은 좌측에 캐릭터 일러스트 나오죠. 요거 이제 도사 가디언즈 해보신 분들은 얘가 나오네? 약간 그 생각 딱 드실 거예요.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게 게임이 바뀌면서 도사 가디언즈 많이 버렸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상당 부분의 캐릭터들을 다시 활용을 해가지고 같이 나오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그 밑에도 보시면은 이게 모델링이 개선이 돼가지고 요런 이제 뽑기 연출이죠, 요게. 그것도 이제 그 전에 봤을 때보다 훨씬 더 보기가 좀 좋아졌어요. 그 전에는 조금 이제 좀 부담스러운 느낌도 좀 있었는데 캐릭터가 확실히 좀 이쁘니까 봐줄만해. 그리고 hack and slash 전투한다고 이제 몬스터 수 좀 늘려놓은 거 이런 느낌으로 또 작용이 될 것 같고, 그리고 뭐 이런 미니게임이나 이런 것도 만들겠다. <laughs> 요즘 모바일 게임들이 또 이런 미니게임 자주 만들고 그러는데 체이서즈도 우리도 이런 거 하겠다, 이런 거 이제 이벤트로 하면서 한번 잘 해보겠다, 뭐 이런 것들을 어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한국어 더빙과 일본어 더빙 또 두 가지를 또 지원한다고 하고요. 일본어 더빙도 중요하죠. 일어 더빙을 훨씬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어 더빙이 된다는 사실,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이제 출시 예정이라고 하고 정식 출시가 됐을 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